안녕하세요. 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송도자이더스타 분양이 임박했는데요. 청약 자격과 예상 분양가, 주변 시세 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팔월 분양이었다가 구월 이후로 분양이 늦춰진 것 같습니다. 위치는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 삼백구십육 다시 십일 번지 일 원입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사십사 층 구 개동 천오백삼십삼 세대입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오삼 대 일로 넉넉합니다. 견본주택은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 백칠십사 다시 칠 번지에 있습니다. 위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송도자이 더 스타이고요. 바로 옆으로는 지난 일월에 분양한 송도자이 크리스탈 오션이 있습니다. 여기 경쟁률과 당첨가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여기 한 블럭 건너에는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삼 차가 있는데요. 분양권 실거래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는 서해바다가 있고요. 여기 북동쪽으로는 워터프론트 호수가 있고요. 남동쪽으로는 잭 니클라우스 골프클럽이 있습니다. 바다를 따라 이어진 단지 앞 수변공원이 예정되어 있고요. 잭 니클라우스 골프클럽이 있고 워터프론트 호수가 있어서 사방으로 다 전망이 좋은 곳입니다. 지티엑스 B노선이 계획되어 있고 케이티엑스 송도역이 예정되어 있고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계획 등으로 수도권 어디든지 빠르게 갈 수 있는 교통 환경입니다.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과 코스트코, 롯데몰 송도가 예정되어 있고 신세계 복합몰이 계획되어 있으며 아트센터 인천 등 쇼핑 문화 등 풍부한 생활 인프라가 갖추어져 있습니다. 단지 앞 초등학교와 중학교 예정되어 있고 채드윅 송도국제학교와 과학예술영재학교, 글로벌 국제캠퍼스 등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는 안심 학군입니다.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요, 가점제 백 퍼센트이므로 무주택자만 청약할 수 있고요. 일 주택자는 청약할 수 없습니다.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는 가점제 오십 퍼센트이고 추첨제 오십 퍼센트입니다. 추첨제 물량의 칠십오 퍼센트를 무주택자에게 공급하고 무주택자 공급에서 떨어진 낙첨자와 일 주택자 등을 추첨하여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를 공급합니다. 일 순위 청약 제한 대상자가 있는데요. 세대주가 아닌 사람, 과거 오 년 이내 다른 주택에 당첨된 자 및 세대에 속한 자, 이 주택 이상을 소유한 자 및 세대에 속한 자 등입니다. 특별공급 공통사항을 보면요. 기관 추천과 경제자유구역, 신혼부부, 다자녀가구 특별공급은 청약통장에 가입하여 육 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을 충족하는 주택 세대 구성원 요건입니다. 노부부양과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청약통장에 가입하여 이십사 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을 충족하는 무주택 세대주 요건입니다.
특별공급 유의사항을 보면요. 특별공급과 일반공급은 중복 신청이 가능하나 특별공급 당첨자로 선정되면 해당 특별공급 주택만 당첨으로 인정되고 일반공급 주택에 대한 청약은 무효로 처리됩니다. 특별공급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게 일 세대 일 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므로 세대 내 이 명 이상 청약하면 두 분 다 무효 처리됩니다. 소형 저가주택을 소유한 경우에 특별공급의 경우에는 유주택자 해당되므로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시에 거주 않아도 청약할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일반 공급과 특별공급 세대수의 오십 퍼센트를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인천광역시 이 년 이상 계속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합니다. 우선 공급 낙첨자와 인천광역시 이 년 미만 거주자, 서울 경기도 거주자에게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공급합니다. 청약 예치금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인천시가 이백오십만 원, 백이 제곱미터 이하가 사백만 원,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가 칠백만 원, 모든 면적은 천만 원 이상입니다. 서울시가 삼백만 원, 육백만 원, 천만 원, 천오백만 원이고요. 경기도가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오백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분양한 송도자이 크리스탈 오션 분양 가격을 보면요. 팔십사 제곱미터형의 경우 칠억 사천이백만 원에서 칠억 팔천이백만 원까지 분양되었고요. 구십팔 제곱미터형은 팔억 칠천백만 원에서 팔억 팔천만 원까지 분양되었습니다. 뭐 불과 한 칠 개월 전이기 때문에요. 이 분양 가격도 이와 비슷하거나, 하지만 요새 뭐 원자재 값이 많이 올랐죠. 그런 영향 등으로 조금 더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송도자이 크리스탈 오션 경쟁률과 당첨 가점을 보면요. 팔십사 제곱미터 A형 사십육 세대 모집에 해당 지역 구백육십육 명이 청약하여 사십이 대 일을 기록했고요. 당첨 가점은 최저가 오십칠 점, 최고 육십구 점, 평균 육십일 점 이육 점이었습니다. 기타 지역은 팔백구 명이 청약하여 칠십육 점 일칠 대 일이었고 당첨 가점은 최저가 오십육 점, 최고 칠십 점, 평균 육십 점 구일 점이었습니다. 구십팔 제곱미터 A형을 보면요. 백십팔 세대 모집에 해당 지역 천백칠십일 명이 청약하여 십구 점 팔오 대 일이었고 당첨 가점은 최저가 오십이 점, 최고가 육십구 점, 평균 오십팔 점 팔 점이었습니다. 기타 지역은 천육백구십육 명이 청약하여 사십칠 점 오구 대 일이었고 당첨 가점은 최저가 오십삼 점, 최고가 육십구 점, 평균이 오십칠 점 사 점이었습니다. 백사십칠 제곱미터 펜트하우스 경우를 보면요. 사 세대 모집에 해당 지역 십일 명 청약 오 점 오 대 일이었고 기타 지역은 십팔 명이 청약하여 십삼 점 오 대 일이었습니다. 당첨 가점은 최저가 오십오 점, 육십삼 점, 최고가 오십오 점 육십삼 점으로 평균 오십오 점과 육십삼 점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분양한 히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삼 차 분양권 실거래가인데요. 사 제곱미터형 오 층이 팔억 천사백구십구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십오 층이 구억 오백삼십만 원까지 거래되고 있습니다. 청약 가점제 산정 기준표입니다. 무주택기간에 따라 만 삼십 세 미만 미혼자 또는 유주택자는 영 점, 일 년 미만 이 점, 칠 년 이상 팔 년 미만 십육 점, 십오 년 이상이면 삼십이 점입니다. 부양가족수에 따라 영 명이면 오 점, 삼 명이면 이십 점, 육 명 이상이면 삼십오 점입니다. 뭐 본인을 부양가족수에 포함시켜가지고 부양가족수에서 부적격자가 속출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아, 본인은 부양가족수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입주자저축 가입기간에 따라 육 개월 미만은 일 점, 육 개월 이상 일 년 미만 이 점, 팔 년 이상 구 년 미만 십 점, 십오 년 이상이면 십칠 점, 팔십사 점 만점입니다. 이상 송도자이더스타 분양이 임박했다는 소식과 함께 예상 분양가와 주변 시세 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